우리금융지주는 은행을 중심으로 한 전통적인 금융지주사다. 우리은행을 핵심축으로 카드, 캐피탈, 저축은행, 자산운용 등 여러 계열사를 두고 있다. 경쟁사에 비해 비은행 부문 규모는 다소 작은 편이지만 최근 몇 년 동안 인수와 조직 개편을 꾸준히 추진해 이익 구조를 점점 더 안정적으로 만들고 있다. 특히 우리금융은 기업과 가계대출의 포트폴리오가 건전하게 관리되고 있고 부동산 프로젝트 financing exposure가 상대적으로 낮은 편이어서 금융시장의 불확실성이 커지는 시기에도 리스크 부담을 잘 통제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충당금도 과도하게 늘리지 않으면서 대손 비용을 안정적으로 관리해 실적의 변동성이 크지 않다. 수익성 측면에서는 고금리 환경에서 순이자 마진이 유지돼 안정적인 이익이 이어지고 있다. 앞으로 금리가 내리더라도 대출 수요가 살아나고 대손 비용도 줄어들 수 있어 실적이 갑자기 나빠질 가능성은 높지 않다. 여기에 자산관리나 증권, 보험 등 비은행 부문도 점점 커지면서 중장기적으로 실적 기반이 한층 나아질 것으로 기대된다. 투자 매력으로 가장 눈에 띄는 점은 저평가 상태라는 사실이다. 금융지주 전체가 현재 PBR 0.3에서 0.4배 수준에 머물러 있는 가운데 우리금융 역시 실적에 비해 주가가 낮게 형성되어 있어 가치주로서 매력이 크다는 평가를 받는다. 배당 수익률도 6%대 이상이 예상돼 중장기적으로 보유하면 안정적인 현금 흐름을 노릴 수 있다. 주주환원 확대 움직임 역시 긍정적으로 볼만하다. 하지만 금리 정책이나 규제 변화, 부동산 시장 리스크 등 외부 변수에 민감한 만큼 단기적인 주가 변동성은 피하기 어렵다. 전반적으로 우리금융지주는 보수적인 투자자나 안정적인 배당을 선호하는 투자자에게 적합한 종목으로 볼 수 있다.